반갑습니다. 저는 양용의입니다. 여러분들과 더불어서 4시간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체를 다룰 수는 없지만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그러한 개념들 정리와 그 특징들을 좀 살펴 나아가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이 4시간을 강의를 하게 되는데요. 왜 이처럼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가 중요한가라는 점부터 좀 정리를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가운데서 이 하나님 나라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가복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 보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마가복음의 구조에서 보면 1장 1절부터 8절까지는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고요. 9절 이하에서는 예수님의 세례, 예수님의 시험 이야기가 아주 간략하게 소개가 됩니다. 박진감이 있죠. 그리고 나서 14절에 처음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얘기하는데 요한이 잡힌 후, 왜 요한이 잡혔다는 사실이 중요한가는 조금 이따가 우리가 살펴보게 되겠고요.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다. 예, 갈릴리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 선포하셨다. 이게 이제 그 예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복음 선포의 내용은 무엇이었는가가 15절에 한마디로 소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마가복음 1장 15절은 마가복음 전체에서 소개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을 한마디로 소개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내용이 때가 찼고, 다시 말하면 때가 성취되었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지금 막 도래하고 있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때가 지금 성취되었다. 그 말은 무엇인가? 곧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막 도래하고 있다. 여기서 ἐγγίκεν이라는 동사가 사용이 되는데요. ἐγγίκεν은 먼 미래에서부터 지금 가까이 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 현재적인 의미인데, 현재형 동사의 의미인데 여기서는 완료형입니다. ἐγγίκεν이 완료형일 때는 그 오고 있는 과정이 지금 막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거는 미래라기보다는 현재와 미래가 만나는 그러한 시점이라고 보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까이 왔다를 지금 막 도래하고 있다, 지금 이 도래 시점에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즉 마가복음의 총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막 도착했다, 이 사실입니다. 그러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복음이란 뭐냐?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도착했다는 것이죠. 이 복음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믿기 위해서는 회개하는 것, 이게 마가복음 전체에서 앞으로 소개해 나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 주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마가복음 총 주제를 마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라고 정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는 어떨까 좀 궁금한데요. 마태복음은 4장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마가복음 1장 15절의 평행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의 흐름과 동일하게 나아가다가 17절이 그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셈인데요. 마태복음 1장 2장은 예수님의 탄생과 어린 시절 얘기가 기술되고 있고, 3장에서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3장 13절 이하 17절에서 예수님의 세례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4장 1절부터 11절은 예수님의 시험 이야기죠. 그러니까 마가복음의 진행과 똑같은 진행으로 지금 좀 더 확장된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12절부터 16절은 갈릴리에서 사역하셨다는 내용을 이사야의 성취로 설명을 한 다음에 1장 15절의 내용이 4장 17절에 소개가 됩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선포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지금 막 도래하고 있다. 예, 마가복음과 똑같이 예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지금 막 도착하고 있다. 예, 조금 차이는 있죠. 회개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순서가 바뀐 점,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천국, 하늘나라로 바뀐 점을 제외하고는 동일한 메시지가 마태복음 전체에서 앞으로 소개해 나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주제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복음서 저자들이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 주제로 하나님 나라를 공히 얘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전체 주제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하나님 나라의 도래다. 근데 마태를 조금 더 저희들이 살펴보면요, 4장 17절의 내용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이 말은 23절에 좀 더 확장되어 설명이 됩니다. 자, 4장 23절 보면요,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예, 가운데 그 나라의 복음, 천국이라는 것은 의역을 한 것이군요. 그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근데 그 앞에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뒤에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확장 설명이죠. 4장 17절의 확장 설명. 그런데 9장 35절을 보겠습니다. 9장 35절을 보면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어떻습니까? 4장 23절과 9장 35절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실은 우리 개정 성경에서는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습니다만은 9장 35절이 4장 23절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것은 우리가 화면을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여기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렸는데요. 4장 23절과 9장 35절 네 줄로 되어 있는데 세 개의 분사로 이끌리는 문장입니다. 세 개의 분사는 διδάσκων, κηρύσσων, θεραπεύων, 이렇게 세 개의 분사입니다. 가르쳤다, 선포하였다, 고치셨다, 치료하였다. 근데 내용이 어떤가요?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습니까? 토시 하나 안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헬라어는 그 많은 분들께서 잘 읽지 못하시니까 제가 번역을 좀 해드립니다. 4장 23절과 9장 35절, 예수께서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들에서 가르치시고 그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렇게 마태가 똑같은 내용을 4장 23절과 9장 35절에서 반복한 이러한 구조, 이것을 우리는 inclusio 구조라고 합니다. 마태복음에는 이 inclusio 구조가 굉장히 자주 나타납니다. 근데 이 inclusio 구조의 특징은 뭔가 하면 처음 시작과 마지막에 반복하고 있는 이 내용, 주제가 그 가운데 들어있는 모든 가르침이나 행동의 핵심 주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마태는 이 구조를 통해서 5장부터 9장까지의 내용을 어떻게 제시하고자 했는가?
보면요, 구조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4장 23절과 9장 35절이 inclusio 구조로 연결되면서 하나님 나라의 선포, 아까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선포가 반복되었죠. 하나님 나라의 선포, 그건 4장 17절의 총 주제로 소개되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의 선포가 가르침과 고치심, 기적으로 선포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과연 5장부터 9장의 내용이 하나님 나라의 선포를 가르침과 고치심으로 선포하는가? 보면 5장부터 7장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어떤 내용이죠? 산상설교입니다. 그러면 8장, 9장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가가 궁금하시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구조를 구성하고 8장, 9장의 내용을 정리하려고 한다면 마태라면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고치심, 기적 이야기를 얘기하겠죠. 실제로 보면 이 8장 9장에는 10개의 기적 이야기들이 오롯이 모여 있습니다. 예, 333의 구조로 3, 3은 9인데 왜 10개인가 하실 분이 있지만 333의 마지막 3의 첫 번째 내용이 샌드위치 구조로 돼 있어서 그 관리의 딸을 살리는 것과 12년 된 혈루증 걸린 여인의 이야기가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333의 구조로 마태는 굉장히 참 대단한 어떤 그 조직적인 그런 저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8장 9장에는 가르침에 대응하는 고치심의 이야기들이 들어있다. 그래서 5장부터 7장까지는 산상설교의 가르침, 그리고 8장 9장에서는 10개의 기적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선포를 어떻게 하셨는가를 보여주는 그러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볼 때 예수님의 가르침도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들도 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다 라고 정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뿐만이 아닙니다. 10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부터 7절을 좀 보면요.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12 사도를 임명하시고 그들을 이스라엘에 파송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뭐를 하라고 명령하시는가? 가면서 선포하여 말하되 하늘나라가 지금 막 도래하고 있다 라고 하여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라는 것이 12 사도에게 주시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면 5장부터 9장까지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고침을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 나라, 10장에서는 제자들을 통하여 선포되는 하나님 나라가 총주제다. 그러니 결국 4장 17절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소개한 다음에 5장부터 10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선포와 제자들의 하나님 나라 선포를 소개하는 것이 이 마태복음 지금 전체의 흐름 속에서의 핵심 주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1, 12장에서는 그러한 예수님과 제자들의 하나님 나라 선포에 대하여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이어서 13장에서는 바로 그 하나님 나라는 이런 비밀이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쳐주는 비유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 주제는 이어져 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을 조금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얼마나 하나님 나라 주제가 책 전체를 이끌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소개하는 데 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핵심 주제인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다면 제자들은, 사도들은 무엇을 선포하였을까 좀 궁금해집니다. 사도들이 이 얘기를 보려면 사도행전을 봐야 되겠죠. 사도행전 1장 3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여기서 우리가 우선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아까 마태복음 4장 17절이나 마가복음 1장 15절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 무엇을 선포했는가를 소개해 줬습니다. 시작 시점에. 그런데 사도행전 1장 3절은 예수님이 마지막 상황에서 무엇을 가르치셨는가를 보여줍니다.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사실 이 40일 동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기까지의 기간이 40일이다라는 사실은 여기에 유일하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우리가 얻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정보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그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 모든 사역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이었다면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기까지 마지막 40일 동안은 특별한 다른 주제를 말씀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십자가로 끝났고 나머지는 다른 주제를 얘기하실 것 같기도 한데, 예수님은 그 40일 동안마저도 하나님 나라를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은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 중심의 사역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셈이죠. 자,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한마디로 소개한 사도행전, 끝날 때는 어떻게 끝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8장입니다. 사도행전 28장 23절 먼저 좀 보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께 대하여 권하더라. 예, 바울이 사실은 가는 곳곳마다 그랬을 테지만, 예, 에베소에서도 19장 8절에 보면 그랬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 그 로마에 가가지고 그곳에 구금 생활을 하면서도 사람들이 오자 그들에게 한 일이 뭐였는가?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였다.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였다. 구약 성경 모세로부터 시작하여 선지자에 이르는 모든 말씀들을 가지고 강론을 하는데 그 주인공은 예수님이었고 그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였다. 이게 바울의 사역이었습니다. 바울의 로마에서의 사역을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하나님 나라 증언이다. 그리고 나서 30절, 31절을 보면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동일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만 선포했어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데 핵심 주제는 뭐냐? 하나님 나라다. 그러고 보니까 사도행전은 1장 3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 가르침으로 시작해서 28장 31절에 바울의 하나님 나라 선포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구조를 무슨 구조라고 했죠? inclusio 구조. 사도행전은 전체가 하나님 나라 inclusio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간략하게 정리를 해봅니다. 우리가 알아보고 싶은 내용이 뭐죠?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예수님의 복음의 핵심 주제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 나라다. 그것은 마태에게도 마찬가지고 마가에게도 마찬가지고 누가에게도 마찬가지다. 누가는 사실은 사도행전을 통해서 사도들의 사역의 핵심도 하나님 나라였다라는 것을 이 구조 속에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